안녕하세요. Jong-hee Bihaengi입니다. <laughs> 없으면 안 돼 컨텐츠를 엄청 많이 사랑해 주셔서 없으면 안 돼 이 탄 준비해 왔습니다. <laughs> 좀 차분하고 조용하게 그냥 요즘 저의 일상 얘기하면서 요즘 제일 잘 쓰고 있는 제품들 소개해주는 컨텐츠예요. 엄선하고 엄선하고 손이 자주 가고 거의 매일 쓰다시피 하는 애들로만 꾸미는 코너라서 진짜 찐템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출발할게요. 요즘 제가 좋아하는 커피예요. <laughs> 커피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여기 이사 오면서 밑에 일 층에 컴포즈 커피가 있는 거예요. 은근히 커피 맛을 좀 가리거든요. 근데 이 컴포즈 커피 원두가 너무 괜찮은 거예요. 따뜻한 아메리카노랑 아이스 카페라떼에 시럽 반 펌프 넣은 딱 그 두 가지를 제가 엄청 사랑하고 있답니다. <laughs> 먼저 첫 번째, 요거 다이소에서 요즘 구하기 진짜 힘든 템이라고 하던데 저는 구했어요. <laughs> 공삼 번 컬러랑 공사 번 컬러예요. 이거 그 브랜드 뭐지? 이거 유명한 브랜드 있잖아요. 피. 절대 뒤지지 않아요. 컬러가 진짜 예쁘고요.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방송 때 거의 이거 쓰는 것 같아요. 보세요. 요게 공삼 번, 요게 공사 번. 진짜 오래 유지되고 입술 포슬포슬해 보이는데 저는 사실 이런 포슬포슬한 느낌을 일단 입술에 주고 립 오일이라던가 립밤을 위에 한 번 더 얹어줍니다. 컬러가 진짜 오래 유지되고요. 공삼 번 컬러 바른 거거든요. 이렇게 엄청 사랑스러운 컬러 같아요. 이거 다이소에 있을 때 꼭 쟁이세요. 근데 거의 없더라고요. 저도 그 이후로 다이소를 몇 번 갔는데 품절이던데 보이면 꼭 쟁이세요. 이거 진짜 잘 쓰고 있는 다이소 조그만한 면봉인데 이거 수정 화장할 때 진짜 좋거든요. 지금 제가 립 살짝 바른 것처럼 삐져나온 부분 싹 이렇게 정리, 라인 따서 정리. 눈화장 가지고 다니시면서 번졌을 때 싹싹싹싹 쓱쓱 정리하기 너무 좋아서 예전에는 품절템이어서 구매 못 하셨을 텐데 요즘에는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쿠션을 소개할게요. 쿠션은 정말 나오면 거의 모든 쿠션을 다 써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제가 손이 딱딱딱딱 가는 쿠션이 있거든요. 이거 미바 쿠션. 좀 유치하죠? 근데 얘 진짜 좋아요. 아주 번들거리지 않고 아주 매트하지 않으면서 커버 너무 잘 되고, 근데 어떤 분들은 이게 좀 두껍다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진짜 콩알만큼 쓰거든요. 조, 조금 이렇게 조금만 쓴 다음에 얼굴에 거의, 거의 안 묻잖아요. 이렇게 해서 펼쳐주면 가리는 건 가리는 것대로 너무 잘 커버가 되는데 일단 톤이 엄청 화사해요. 제가 이십일 호 쓰고 있거든요. 밝다 하시는 분들은 양을 너무 많이 하신 거야. 소량만.
그런 다음에 얼굴 전체에 펴바르듯이. 미바 쿠션 아직 안 써보신 분들은 추천드리고요. 다음은 이거 좀 비싸요. 근래에 썼던 헤어 제품 중에 그냥 음 좋다, 이거 좋다, 괜찮다 이게 아니라 헉, 뭐야? 와, 이거 왜 이렇게 좋아? 뭐야 이거? 약간 진짜 이 정도로 너무 좋아서 이거는 꼭 소개를 해드려야 된다. 근데 가격대가 샴푸 트리트먼트 치고는 좀 비싸요. 근데 저는 비싸도 비싼 값을 하면 만족이거든요. 비싼 값을 할 뿐더러 이거는 내가 비싸도 써야 된다! <laughs> 너무 큰 믿음과 신뢰가 생겨서 비싸지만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그라비스라는 브랜드인데요. 사실 유명한 브랜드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예전에 같이 방송했던 그 청담동 헤어샵 원장님이 한 분 계신데 그 원장님이 그때 저한테 추천을 해주셨던 제품이에요. 제가 그동안에 테스트해야 됐던 것들이 너무 많아서 미루고 있다가 요 근래에 딱 꺼내서 썼는데요. 와, 미쳤다. 내가 이거 진작에 왜 안 썼을까? 어, 미쳤다. 이건 진짜 너무 좋다. 그래서 막 제가 막 검색을 막 폭풍 검색을 했어요. 이 샴푸는 프리미엄 자연유래 그린 등급 제로 샴푸라는 거예요.
냄새도 좋더라, 샴푸.
좋아, 그치?
응.
썼어? 그래서 샴푸가 많이 없구나, 지금 보니까. 봐봐, 이거 탐을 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이게 칠백오십 밀리리터인데요. 최저가 버전으로 봤을 때 팔만 팔천 원. 싸진 않죠. <laughs> 근데 와, 여기 리뷰도 장난 아니야. 인생 샴푸예요. 계속 구매 예정. 세 번째 쓰고 있는데 진짜 효과 좋아요. 비싼 만큼 합니다. 너무 좋아요. 비싼 게 단점. 몇 개월째 쓰고 있는 제품. 그라비스 샴푸 사용한 이후로 계속 이것만 쓴, 이 정도로 진짜 좋은데 샴푸나 트리트먼트나 모두 다 머릿결에 진짜 좋다라는 게 느껴진다니까요. 특히나 저처럼 열고데기를 많이 대고 염색 모발이고 내 머리가 좀 손상됐다 라고 하는 분들은 딱 한 번만 써도 확 느껴질 텐데 오렌지 오일이 이 안쪽에 들어있대요. 오렌지 껍질 백오십사 개에서 나오는 오렌지 오일 십오 밀리리터의 놀라운 효과, 손상 모발 영양보호, 두피 트러블 완화 효과, 두피 진정, 비듬 억제. 근데 저는 진짜 좋았던 건 제가 예전에 클리닉 받으러 다닐 때 머리에 있는 중금속을 빼는 작업 클리닉을 해주면 좀 비싸거든요. 근데 우리가 퍼머나 염색 같은 거 자주 하시는 분들은 모발에 중금속이 엄청 쌓여 있대요. 그래서 그걸 빼주는 작업 해주는 클리닉을 제가 예전에 한 달에 한 번씩 받았는데 정말 좋은 거예요. 근데 그 역할을 해준다. 향도 좋고 되게 묽거든요. 근데 모발에 거품이 잘 나서 깨끗하게 일단 세정이 돼요. 더 베스트는 이 트리트먼트. 이 트리트먼트 조금 더 비싸요. 하, 비싸. 십육만 원이야. 얘는 육백 그램이거든요. 좀 비싸죠? 근데 진짜 아 미쳤다 할 정도로 좋다니까요. 안 좋으면 안 되는 금액이긴 해. 비싸지만 좋아요. 매우 만족합니다. 살면서 써본 트리트먼트 중 최고예요. <laughs> 새치염색으로 머리카락 끊김이 심해서 구매하고 사용 중이시고 결이 두툼해지는 것 같고 머릿결이 힘이 생겼다고. 너무 만족합니다. 감사합니다. 셀프 염색해도 머릿결 살아남아 있어요. 그냥 단순히 막 물미역처럼만 되는 게 아니라 진짜 머릿결 한 올 한 올에 약간 힘이 생기는 느낌? 뭔가 단단해진 느낌? 고농축 딱 이 느낌이야. 어 그래서 진짜 얘 쓰면서는 바로 씻어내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십육만 원이네. 너무 너무 비싸. 근데 우리가 트리트먼트 받으러 미용실 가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 하잖아요. 제가 이거하고 트리트먼트를 좀 덜 받거든요. 왜냐면 전 진짜 손상모라. 그래서 그거 생각하면 이거 하나씩 사서 쓰는 게 훨씬 낫다. 강추. 비싸지만 너무 강추. 립세린. 아, 얘도 진짜 극찬템이에요. 수려한이라는 브랜드 아세요? 구독자층이 그닥 선호하는 브랜드는 아닐 수 있지만 이 립세린이 너무 좋아서 제가 이거 몇 통째 쓰고 있거든요. 써도 써도 잘 안 닳아. 다 쓰면 막 기분이 너무 좋아져. 다 썼다! 막 그런 제품들 있잖아요. 이렇게 돌려서 쓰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나와요. 근데 얘를 바르잖아요. 입술이 진짜 촉촉하고요. 살짝의 아주 기분 좋은 정도의 플럼핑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살짝의 핑크빛이 아주 살짝 미세하게 돌아요. 단순히 촉촉함만 원하시는 분들은 어떤 브랜드 걸 사도 거의 똑같거든요. 비슷하더라고요. 난 조금 플럼핑이 있고 색깔이 살짝 도는 걸 원한다 하시면 수려한의 립세린 요거 사보세요. 이거 진짜 좋아요. 제가 약간 또 립밤의 진심이잖아요. 잃어버리지 않으면 매일 발라도 육 개월 이상은 쓰는 템이니까 이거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아, 요즘에 요거 좀 감동했어요. 구름 퍼프. 다들 요즘 많이 쓰시죠? 저는 이거 메이크힐의 구름 퍼프 쓰고 있는데 메이크힐이라는 브랜드는 메디힐 아시죠? 앰플 마스크팩으로 많이 나오는 그 메디힐의 색조 브랜드예요. 이 구름 퍼프 미쳤어요. <laughs> 진짜 이 구름 퍼프 만나고 일반 스폰지 퍼프를 거의 다 끊었어요. 그래서 제가 바르고 있는 비비라던가 제가 바르는 파운데이션이라던가 쿠션을 바를 때도 거의 마지막 마무리는 얘로 두드려주는데 어떤 걸 발라도 엄청 촉촉촉촉촉하게 결이 막 미친 듯이 요술 퍼프라고 제가 별명을 짓는데 이거 메이크힐 파운데이션인데 보세요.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파운데이션 여러분들이 펴서 바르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 요술 퍼프로 두드리면 진짜 경계 안 나고요. 폭신폭신 이렇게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런 구름 퍼프 아직 안 써보신 분들은 그냥 일반 스폰지 퍼프보다 훨씬 만족을 하고 있는 템이라 요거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기기 한번 소개해드릴까요? 많이 쓰고 있는 기기가 동국제약의 센텔리안 이십사. 볼살이 많지 않은 편이라서 여기가 좀 살짝 꺼지는 거가 요즘 좀 스트레스예요. 피부과에 시술을 받으러 가도 슈링크, 울세라 이런 종류의 리프팅 레이저는 거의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잘 꺼지는데 사실 좀 여기가 조금 좀 두둑한 그 타고난 이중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턱이 짧거든요. 그래서 이중턱 때문에 조금 고민인데 여기를 조지러 <laughs> 가면 여기가 꺼지는 게 너무 스트레스라 그냥 집에서 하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얘는 집중적으로 초음파를 내가 쏠 수 있는데 제가 예전에 쓰던 듀얼소닉이라는 기기가 있어요. 근데 걔도 물론 너무 좋은데 이런 턱밑 라인이 저는 제일 고민인데 턱밑 라인을 할 때 여기에 뭐 액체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써야 돼요. 그러니까 잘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얘는 기술이래요. 이렇게 해도 샷 관리가 되게끔 이중턱 관리하는 용도로 일, 이 주에 한 번씩 쓰거든요. 그러면 여기 라인이 조금 정리가 되고 나이에 비해 그래도 이 입 주변의 불독살 관리가 되게 잘 된 편인데 그거 생각해보니까 저는 이런 집중 초음파 이런 관리를 듀얼소닉부터 시작해서 여기를 계속해서 좀 관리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살짝 이렇게 처지는 게 탄력이 무너져서 여기가 터지면서 불독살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여기를 이렇게 들고 저는 완전 여기를 조져요. 이렇게 올라가라 올라가라 끌어올리듯이. 기기 같은 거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얘가 좀 여러 가지 모드가 들어있어서 그래서 클렌징 모드라고 해서 그건 사실 저는 잘 안 쓰는데 뭐 각질 탈락되는 클렌징 모드가 있고요. galvanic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탄력 모드 해가지고 좋은 앰플이나 화장품 좀 집중적으로 잘 흡수될 수 있게 도와주는 모드가 있고 그리고 집중 초음파 모드가 있어서 좀 다 필요한 모드인데 한 기계 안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잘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제한 샷이라서 자유자재로 쏠 수 있으니까 그게 또 큰 장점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는 아이섀도우. 어떤 아이섀도우를 쓰든 간에 마무리를 지금 거의 다 이 두 애로 하고 있는데 얘는 홀리카홀리카의 베베 컬러예요. 얘는 무조건 애교살. 미치죠. 얘 베베 쓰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시죠? 여기에 아래 딱 하면 자연스럽게 통통해져요. 이게 과하지 않고 자연스러워서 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홀리카홀리카 베베는 언더에 애교살 라인에 항상 해주고 얘는 거의 진짜 득템이에요. 이거 지금 또 팔려나 몰라요. 헬로키티 오십 주년 기념작으로 나온 그 세트 안에 들어있었는데 아 요것도 제 방송 보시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거 같이 들어있었어요. <laughs> 따로 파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 문의 주시는 분들 너무 많아서 제가 대답은 해드렸으나 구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이 컬러가 미쳐요. 다른 거 사실 보시면 손을 거의 안 댔답니다. 근데 이 컬러가 영롱영롱하게 지금 요건 진저 컬러로 쑥 한번 바른 건데 거기에 이렇게 진짜 예쁘죠? 근데 이 글리터가 그 완전 아이돌 글리터야. 얘는 진짜 어디나 휘뚜루마뚜루예요. 우리나라 어떤 브랜드의 아이섀도우 글리터를 써도 저 약간 이런 발색이나 이런 질감 표현을 거의 못 만났던 것 같아서 혹시 좋은 거 있으면 좀 추천 좀 해주세요, 저도. <laughs> 아, 얘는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얘 펄이 진짜 예술이에요. 저 지금 언더에도 살짝 발랐거든요. 얘도 기술이 필요 없어. 저는 기술 필요 있는 거 좀 별로 안 좋아해요. 눈동자 아래만. 그럼 얘가 움직이고 뭐 할 때마다 반짝반짝반짝반짝해서 엄청 예뻐 보여, 눈매가. 이거 하고 외출한 날에는 주변에서 너 그거 뭐 바른 거야? 여기 눈 밑에 뭐야? 나 알려줘. 이 얘기를 정말 거짓말 안 보태고 서른 번은 넘게 들은 것 같아요. 다른 여러 라인이 있는데 펄 굵기가 조금 있는 애예요. 펄 굵기가 크고 작고 크고 작고가 막 왔다 갔다 하니까 훨씬 예뻐 보이는. 이거는 꼭 해줘야 돼. 코이, 코이 제품입니다. 코이 제품 제가 좋아하는 게 클렌징 파우더. 걔도 부드럽게 아침 세안할 때 좋고요. 그리고 리프팅 크림 있어요. 걔도 알갱이 알갱이 알갱이가 있어서 쫀쫀하게 좋고 엄청 한 겹 크림처럼 톤업 크림 되는 걔도 제가 쓰고 있고, 근데 가장 많이 병을 비운 건 솔리드 볼륨 앰플입니다. 이 앰플은 고현정 앰플로 워낙 유명해졌고 크림 앰플의 선두주자예요. 얘가 발라보시면 되게 신기한 게 크림 같기도 하면서 앰플 같기도 한데 이런 제형의 선두주자거든요. 보세요. 크림 색깔을 띤 앰플 같은 느낌이잖아요. 근데 되게 부드럽고 뭔가 크림 막이 내 피부에 형성된 것 같은 향도 진짜 좋거든요. 근데 이 촉촉함이 너무 오래가서 얘는 제가 비밀템처럼 쓰는 제품이에요. 우리 피디님도 안 써보셨을 것 같은데 잠깐 일로 와보세요. 화장품에 요즘 미쳐 계시거든요. 피부가 너무 좋아지셨고 써보세요. 좀 틀리죠?
크림도 아니고 앰플도 아니고
그치? 딱 그거야. 크림도 아니고 앰플도 아닌. 근데 되게 좋지?
찐득거리지도 않네.
찐득거리지도 않고 마치 크림 막이 형성된 것 같은데 되게 영양감은 있지? 지금 약간 좀 홀딱 반했어. 지금 여기 탐내고 있어. <laughs> 나 좀 너무 건조하고 뭘 발라도 안 된다 할 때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진짜 좋아요. 이거 완전 매니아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거 액상 메디폼 리퀴드. 조명이 좀 좋죠, 퀄리티가. 미디어 박스에서 저희 채널에 조명 협찬을 해주고 계신데 얼마 전에 미팅하러 잠깐 오셨다가 제가 어디 다쳤었거든요. 그랬더니 액상 타입의 메디폼을 추천해 주시는 거예요. 저희 피디님이 바로 주문을 해서 저한테 선물을 주셨어요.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메디폼을 잘라서 붙이거나 뭐 연고를 붙이고 또 그 위에다가 또 밴드를 붙여야 되고 하다 보면은 또 손에 물이 닿고 뭐에 물이 닿고 하다 보면은 그게 막 다 쭈글쭈글대고 다 떨어지고 막 이렇잖아요. 손이 좀 뱄을 때, 어디에 상처가 났을 때 이게 액상 타입으로 돼 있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액상 타입으로 그 상처난 부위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금방 말라요. 그럼 거기에 물이 닿아도 잘 떨어지지 않고요. 쓰라리거나 따갑지 않고. 일본에 가면 사카무케아라는 요 비슷한 제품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걔보다 얘가 퀄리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조명 직원분께서는 상처가 날 법할 정도의 엄청난 흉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거 계속 꾸준히 발랐더니 흉 하나 안 지고 다 낫다고 하셔서 손 비고 살짝 뭐 종이에 비고 저는 이런 일이 좀 잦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바르니까 엄청 좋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이게 액상 타입이다 보니까 제가 전에 바르려고 하는데 이게 뚝뚝뚝뚝 떨어지거든요. 제가 그때 처음 꺼내 입은 제 니트인데 니트 소매에 이게 탁 붙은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떨어져서 세탁소에 맡겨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아무튼 처리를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옷에 흘리거나 떨어지는 걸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이에요. 이거 <laughs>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제가 이 년째 쓰고 있는 파쉬 물주머니입니다. 얘 독일 건데 얘가 이 안쪽에 뜨거운 물을 여기 부어서 꼭 잠그시면 이게 뜨뜻해서 아, 배에 얹어두고 허벅지에 얹어두고 하기 너무 좋아요. 너무 보일러를 빵빵하게 틀어서 너무 건조하면 이게 얼굴도 너무 건조해지고 코부터 목부터 다 바짝바짝 말라서 너무 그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온도를 집 온도도 유지를 해놓고 좀 발가락이 시렵거나 손이 좀 시렵거나 좀 배가 좀 차다 한 날에는 요거 물 탁 담아서 이렇게 끌어안고 있으면 아, 너무 좋아요. 제가 이 년째 쓰고 있는데 너무너무 사랑하는 애정템입니다. 오늘 제가 잘 쓰는 유용한 템들을 진짜 없으면 안 돼 하는 것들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좋은 아이템이나 이건 진짜 나만 알고 있는 건데 하는 꿀템들 있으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